Em cima, bala linda. Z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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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á. A ballar nuda Zazà Un gran salotto 23 mulatte Danzan come matte Casa di piaceri per stranieri 130 chili Splendida regina 자 걷고 걷고 오른발 왼발 사이드락 리커버 자 스텝 왼발 포워드 스텝 리커버 하면서 2분의 1 하프 셔플 자 카운트 자, 왼발 포워드, 자쿼러턴 샤프, 샷대로 하시면서 셔플로 가시면서 자쿼러턴 방향, 자 세시방향으로 갑니다. 자 번, 2 번. 1 2 3 4 5 6 7 8 1 e 리커버 오른쪽 힙합프 자, 왼발 백나 자, 왼발 오른 왼발 백나 리커버 왼쪽 힙합프 자, 무게 중심이 왼발에서 끝납니다 자, 카운트 1, 2, 3, 4, 5, 6, 7, 8 오케이, 자해서 4번 들어갑니다. 왼쪽에서 무게중심이 끝나요. 그럼 오른발 세일러 스텝입니다. 자 세일러 뒤뒤에 사이드 놓으시면서 또 코러톤 세일러 왼쪽으로 왼발 세일러 뒤뒤 사이드 자 놓으시면서. 세일러 가시고요. 오른발 도힘 롤링 i 턴에이턴 a i l o r Sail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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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a i l o 시 방향으로 보시면서 끝납니다. 자 카운트 세일러 a n d o r a i l o r s a i r s a 6 7 and 8 4 카운티를 자 1번부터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자 3번 1 2 3 4 5, 6, 7, a 4번 1 and 2, 3, a n 4. 5, 6, 7, a 5번. 1, 2, 3, 4. 5, 6, 7, and 8. 자, 6번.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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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태에서 오른발의 중심이 있죠 왼발 크로번 자, 번발번번 오른발, 자 파, 왼쪽으로 커런톤 하면서 백. 자, 백 셔플. 왼발, 백 셔플. 자, 오른발, 백 나. 리커버 하면서 풀턴 2분의 1. 또, 왼발, 또, 왼쪽으로 2분의 1. 오케이. 자, 들어갑니다. 자, 다시. 준비. 1, 2, 3, and 4 5, 6, 7, 8 자, 오른발 자, 포워드 스텝 자, 홀드 박자 있고요. 왼발 피복 자, 왼발 포워드 스텝 홀드 박자 있고요. 오른발 피복 자, 카운트 1, 2, 3, 4 5, 6, 7, 8 넷 번, A. 자 마지막 8 번입니다. v step. Out, out. 자, in, i 자, 리팝 들어가요. 자, rock 오른발, rock b 리팝 들어가고. 자, 리커버하면서 리팝, 또 백락 리커버, 백락 리팝. 그요 자, 팔번 카운트. 원, 투 더자팔 번까지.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one two three and four Bible 6 seven eight. one. all so, one, two, three and four. Bibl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Bibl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Bible, six, seven and eight. One and two three and